예, 우리 김영수 선생님, 여기는 그 전에 뭐 쓰레기 같은 것들이 많이 이렇게 방치됐던 그런 곳인데, 여기서도 이제 거리의 조경사이신 우리 김영수 선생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이 화단을 조성을 했는데요. 여기 화단은 어떻게 해서 조성이 된 겁니까?
네, 여기가 어, 말씀하신 것처럼 쓰레기 문제도 있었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동에서 이제 한 번씩 꽃을 심고요. 또 자원봉사 하신 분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뭘 이렇게 심고 하게 되는데, 예, 일단 그 관리가 이제 제대로 될 수가 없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여기 이제 분꽃이 참 많았는데 분꽃을 다 파내고 다른 것들도 전부 다 철거를 한 다음에 이제 애란을 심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다양한 것들을 좀 음, 많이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보이지 않고 이제 제주 수선화가 이렇게 보이는데요. 제주 수선화가 질 때쯤 되면 다른 애들이 이제 올라와서 예, 꽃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. 네, 아주 어, 여기 쌍둥이 횟집 아주 유명한 곳인데 어, 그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제주도는 이렇게 예, 곳곳이 아름답구나 그런 좋은 이미지를 좀 느꼈으면 해서 해보았습니다.
예, 어쨌든 간에 이제 몸도 이제 안 좋으시고 한데 남들 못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. 또 이제 사회 봉사활동 하시면서 어, 보람을 느끼고 있다면 어떤 보람을, 보람에서 조금 어, 희망을 얻고 있습니까?
네, 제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음, 저희 가게를 이용해 주신 우리 고객님들, 그리고 서귀포 어, 제주도가 이제 경제적으로 이렇게 유지할 수 있게 어, 관광객 분들께서 찾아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음, 제가 이렇게 할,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어, 물론 제가 하는 일이지만 이것은 어, 이게 가능한 것은 다른 분들께서 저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저도 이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, 이게 제가 나이든 장애인이 되어서 어, 다른 사람을 위해서, 우리 사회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봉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행복이고 또 보람입니다. 아무쪼록 음, 여러분께서 제가 한 일을 통해서도 행복을 느끼시고 또 평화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우리 선생님께서 이제 거리의 조경사 활동을 하시면서 뭐 지나가시는 행인들이나 시민들이 뭐 격려해 주시는 말을 해주시든지 아니면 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뭐 고맙다는 인사를 해주시는 분도 계신가요?
아, 당연하죠. 그 힘으로 사실은 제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죠. 아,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
예, 예.
제 입으로 참 얘기하기 부끄러운 것도 있습니다만은, 제가 칠십리 시공원에서 어, 일을 하고 있을 때 어떤 귀부인이 지나가시다가 돌아오시더라고요. 동료들하고 같이 가시다가 선생님, 선생님 덕분에 품격 있는 길을 걸었습니다. 이제 잊지 않겠습니다. 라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아, 그 말을 듣고 내가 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. 어, 또 그 칠십리 시공원에서 일을 하고 있었, 있었는데 그 어떤 부인께서 어, 저한테 지나가시면서 손을 막 흔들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, 어, 사장님, 어느 정치인보다, 어느 사업가보다, 어느 작가보다 우리가 선생님을 더 사-, 존경하고 사랑하는 거 아시죠? 잊으시면 안 돼요. 아, 그러면서 가시는 거예요.
음.
음, 그런 격려의 말씀들이 제가 지금까지 이 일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그런 격려의 말씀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우리 또 최근에는 우리 강상수 도의님께서도 우리 선생님의 그 선행을 저한테 이제 제보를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우리 강상수 도의님하고 우리 선생님 봉사활동하는 거를 어떻게 해서 뭐 지나가다가 우연히 본 건가요? 아니면은 어떤 이제 사연에서 우리 도의님께서 알아가지고 <laughs> 그거를 소개를 하실까요?
제가 그, 음, 송산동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. 어떤 신사분이 그 옆길로 이렇게 딱 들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데 갑자기 다시 돌아오셔가지고, 어, 저에게 묻는 거예요. 어떻게 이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? 음, 보수는 어떻게 하고 계시고 하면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참, 음, 특별한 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또 사연이 있더라고요.
음,
그 제 후배인 그 세흥사 그 현문수 사장하고, 어, 동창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, 예.
그래서 그 강 의원님께서 초등학교 때 그 그 현문수 사장을 업고 화장실을 가고 이렇게 그, 음, 도와줬었다고. 아, 저를 정치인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 장애인을 업고 그 함께 했던 그런 그, 어, 장애인을 생각하는 친구로 저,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아, 이분이라면은 나를 좀 도와줄 수 있겠구나 해서 제가 그, 그쪽에 충남식당 그쪽에 가서 제가 사실은 이러이러한 어려움이 있는데 민원을 넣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좀 도와주십시오라고 했었는데 아, 의원님께서 이렇게 힘써 주셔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예, 그 도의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예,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이, 이 말씀은 우리 도의님께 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도 도의님께서 보실 겁니다.
감사합니다.
근데 오늘 우리 선생님의 그 아름다운 이제 거리를 조성한 그 곳곳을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동행해서 봤거든요. 보니까 너무 깨끗하고 거리가. 또 우리 옛날에 우리 어릴 적에 여기가 명동 자리였습니다. 솔동산 일대가.
네, 네,
근데 오늘은 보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이제 잘 조성된 꽃길을 봐서 저도 한편으로 너무 이제 우리 선생님한테 고맙습니다.
네,
예, 그러니까 저 깨끗한 거리를 걸을 수 있게 해, 해주시고 또 선생님의 훌륭한 업적을 제가 같이 동행해서 취재할 수 있, 있었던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.
예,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봉사활동 하시면서 더욱더 어, 보람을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 하루 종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.